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리세 캐릭 기사단 3레벨을 만들었을 때 어떤 거를 가져갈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쿠폰 나올 때마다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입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저희 리세 캐릭을 보시면은 이렇게 4개가 있죠. 그리고 요 캐릭뿐만 아니라 이제 부계정도 보시면 이렇게 리세 캐릭 4개를 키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에픽 리세 1짜리 요거 빼고는 전부 다 같은 길드에 들어가 있어요. 제가 만든 리세 캐릭 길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리세 캐릭 3개로 이제 기사던전을 돌아서 희귀 장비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본캐를 접속한 다음에 장비를 전부 다 창고로 옮겨줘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또 구린 장비로 끼는 것보다 좋은 장비로 껴야 기사단을 많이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장비를 전부 다 옮겨주도록 할게요. 자, 근데 기사단 던전은 일단 1단계부터 돌아야 되잖아요. 근데 1단계를 굳이 40레벨로 돌 필요 없으니까 가장 낮은 레벨인 21레벨 요걸로 돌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 창고로 장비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사던전을 돌아주기 위해서는 일단 스킬도 좀 많이 배워주는 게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3레벨 찍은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기사던전 돌 때 스킬을 별로 안 배우고 도니까 확실히 딜량이 조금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활 스킬을 좀 구매를 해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나중에 60리세 해줘야 되는데 60리세 해주기 위해서는 스킬을 어느 정도 배우고 이제 60리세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전부 다 구매를 해주고요. 스킬 전부 다 배운 다음에 이제 기사단 던전 돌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현재 기사단 레벨을 보시면 3레벨이죠. 이제 3레벨은 출석이랑 이제 기부 꾸준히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3레벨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부계정이랑 같이 해가지고 기사단 던전 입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사단 던전 들어왔고, 지금 물약 이런 것들을 좀 구비를 안 하고 왔는데 일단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1단계는 이 정도 스펙으로도 충분히 쉽게 깰 수 있기 때문에 1단계 클리어하고 보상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기사단 보스 거의 다 잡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사단 보상으로 희귀상자 얻었죠. 기사단 던전 입장 횟수를 보시면 일단 1단계는 두 번을 돌아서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2단계에 한 번밖에 입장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또 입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캐릭도 실컨 때려주고 다음 캐릭은 이제 꼬뇽크리스의 3캐릭으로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딜 넣을 수 있을 만큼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4번 캐릭으로 또 5분 돌아줬는데 일단 기사단 던전 피를 보시면 50%를 깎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3번 캐릭으로도 50% 깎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일단 끝났으니까 장비 다시 다 해체해주고 창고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3번 캐릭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자, 3번 캐릭 들어와서 이렇게 장비 다시 다 껴주도록 하고요. 요 캐릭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깨면은 다시 횟수가 2회가 찰 것 같기 때문에 3단계에서 한 60% 정도 피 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 입장했고요. 이거 완료한 다음에 보상을 또 얼마나 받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피를 보시면은 거의 다 잡았죠. 제발 2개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자, 희귀상자 제발 2개. 오케이, 좋습니다. 희귀상자 2개 들어왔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클리어를 완료했기 때문에 지금 던전 입장에서 2번이 나왔죠. 그래서 2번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요게 21레벨이라서 딜이 들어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3단계부터 좀 빡세지거든요. 그래서 딜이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 들어가서 한번 딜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데미지가 좀 나오려나? 지금 미스가 좀 안 뜨면 되는데, 미스가 그렇게 많이 뜨는 것 같진 않아요. 요 정도면은 그래도 30%나 40% 정도 딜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총 2번 돌고 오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3번 캐릭 완료했고 이제 2번 캐릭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3번 캐릭으로 딜 45% 정도 넣었죠. 그래서 이제 2번 캐릭은 레벨이 좀 더 높기 때문에 2번 돌면은 확실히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캐릭도 2번 다 돈 다음에 보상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거의 다 클리어 완료했습니다. 이게 이제 40레벨 두 번째 판인데 첫 번째 판으로 클리어는 못했어요. 자, 보상 2개 얻었죠. 자, 그래서 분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 캐릭이 단장이기 때문에 제가 바로바로 분배를 할 수가 있고요. 제 본계정에 3개 이렇게 가져가지고 부계정에 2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총 희귀상자 5개를 얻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리세캐릭 키울 때 이런 식으로 길드 만들어준 다음에 길드 레벨 3레벨 찍어서 이제 희귀상자 얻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희귀상자 3개 까보도록 할게요. 자, 가봅시다. 컬렉 위주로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삼국기사 벨트, 폭군의 대검, 변혁의 가죽 상이 나왔는데, 자, 일단 컬렉 보시면은 명중 12 올려주는 컬렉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컬렉 굉장히 좋죠. 그렇기 때문에 4강 해준 다음에 등록해주도록 할게요. 자, 명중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고, 그리고 무기 노강, 벨트 노강 보시면은 신성공격이나 마법 회피 일단 패스해주고, 더 좋은 거 없나? 오, 공격력 13짜리 요거 좋습니다. 자, 그래서 6강에서 등록해주도록 하고요. 벨트는 딱히 좋은 게 없는 것 같고요. 그냥 마법 회피 여기다 등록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등록했고, 자, 그 다음에 부계정이죠. 부계정도 이렇게 상자 받아주도록 하고요. 자, 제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자. 상급기사 글러브. 아, 영웅의 머플러 이거 씨.
이거 필요 없거든요. 왜냐면 지금 창고에도 요거 많이 있어요. 파티 던전으로 나왔기 때문에 가장 쓸모없는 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그냥 바로 1강 해주고 그냥 공포적중 여기다 등록해주고요. 이제 이 장갑 보시면은 PVP 마법 피해 감소, 마법 치명타, 그리고 화염 피해 감소 이렇게 있는데 그렇게 좋은 게 나오진 않았네요. 명중이나 공격력 이렇게 좋은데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마법 치명타 그냥 요걸 가장 좋기 때문에 요거 등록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4강하고 마법 치명타 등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리세캐릭 길드 던전을 돌아보았는데요. 일단 길드 던전을 돌아주기 위해서는 길드 레벨 3레벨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근데 리세캐릭 하나로는 3레벨 만들기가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개 키워서 출석이랑 기부 꾸준히 해준 다음에 경험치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레벨 3을 만드는데 한 달도 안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점이 제가 지금 리세캐릭 2번, 3번, 4번을 돌았는데 3번, 4번은 레벨이 낮고 2번은 그나마 레벨이 40이었잖아요. 21레벨짜리 3, 4번 요것들도 이제 레벨 40을 만든다면은 아마 4단계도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빨리 요것도 레벨 40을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여러분들도 리세캐릭 이렇게 만든 다음에 자신의 길드 만들어서 길드 레벨 3레벨 만들고 길드 던전 돈 다음에 희귀장비 얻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매주 얻어줄 예정입니다. 어쨌든 희귀장비 드랍률이 요즘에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그래도 사실 잘 나오는 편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얻어준 다음에 희귀장비 컬렉 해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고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쿠폰톡방이 있어요. 쿠폰톡방 카톡 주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톡방으로 쿠폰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쿠폰번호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쿠폰톡방 신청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현재 생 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